독해. 독해는 지난 시간 이어서 주장 및 요지 백오십팔 쪽이네요. 주장 및 요지 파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장 및 요지 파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 목적 문제들 다 풀었죠? 풀고 뒤에 정답지 맞추고 매기셔야 됩니다. 음, 쌓아놓으시면 안 돼. 알지? <laughs> 자, 지금 지난 시간 이어서 이제 그, 네, 어, 고맙습니다. 음, 음. 주제 문제, 주제 독해에 대한 문제를 하고 있는데, 네. 어, 주제적인 부분들 중에서 이제 뭐 주제 문제가 있고요. 어, 제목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오늘 보는 요지나 주장을 묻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제나 제목은 어쨌든 간에 좀 더 어렵지. 왜 어렵다 그랬지? 보기가 영어예요. 어, 뭐 지문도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보기 자체가 또 영어이기 때문에 또 해석을 해야 돼서 주제 제목 문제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요지 주장 문제는 좀 더 쉬워요. 보면 아시겠지만, 어, 일단은 좀 더 쉽다. 왜? 보기가 한글이거든. 보기가 한글이다라는 이야기는 이 한글 보기를 보면서 어쨌든 간 이 중에 하나가 주제일 건데 내용을 유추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보기를 보시면서 내용을 유추할 수가 있겠다. 요것도 어쨌든 간에, 요것도 어쨌든 간에 시간을 좀 단축해 줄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너무 자세하게 풀려고 애를 쓰지 마라. 시간을 단축하면서 그 다음에 약간 그 전체적인 내용 위주이기 때문에 조금 대충대충 이 말을 좀, 어, 대충대충이라고 적어서 그렇긴 한데 강약 조절을 잘 하시면서 너무 세세하게 전체 내용을 다 해석할 필요가 없고 무슨 말 하는지만 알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어, 강약 조절을 좀 하시면서 전체적인 내용을 위주로, 흐름을 위주로 해석하시라.
그냥 보시면 항상 이 요지 주장 문제나 아니면 주제 제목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clears throat> 정확한, 정확한 뭐가 있냐면 주제 문장이 있습니다. 정확한 주제문 찾기. 요걸 좀 연습을 하세요. 어, 이렇게 오늘 이제 요지 주장 문제 했는데, 와, 내가 다 맞췄다. 이게 지금 포인트가 아니고, 어, 정확한 주제 문장을 좀 찾는 연습을 하세요. 알겠죠? 네. 음. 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 요지 주장, 주장이나 주제나 제목이나 이런 것들이 특히 우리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좀, 좀 빤하다라는 이야기들을 했었죠. 그죠? 어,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상식적이고, 어, 그 다음에 좀 교훈적이고, 어떤 교, 교육적인, 음, 그런 내용들이 많더라. 상식적이고 교훈적이고 교육적인 그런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약간 튀는 듯한 보기는 어, 이거 약간 일반적이지 않네 싶은 것들은 좀 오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부분 지문의 구조를 좀 알고 있으면 너무 좋아. 사실 지문의 구조를 자꾸 보면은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어쨌든 어, 정답을 찾을 확률도 많이 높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지문 자체가 보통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하면 보세요. 첫 번째 경우는 좀 포괄적인 내용에서부터 포괄적인 내용에서부터 구체적인 내용을 뭔가 설명을 하거나 이유, 야, 어, 어떤 구체적인 주장을 할 거 아니야, 그지? 포괄적인 이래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왜 그러냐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얘들아, 그러면 주제 문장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주제 문장이 어디 있어요? 앞쪽에 있겠지. 포괄적인 내용부터 먼저 떨어지니까. 그죠? 앞쪽에 주제 문장이 있더라. 그죠? 앞쪽에 주제 문장이 있을 확률이 높겠죠. 지문 구조가. 자, 근데 보시면 또 어떤 일반적인 통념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러이러이러하게 생각을 한다. 그런데 내 생각은 이게 아니고 뭔가를 좀 비판하는 그런 문장이 있을 수도 있겠죠. 비판한다. 자, 그럴 경우에는 주제 문장이 어디 있어요? 그죠? 중반부 이하에서 있겠지. 비판을 하면. 중반부 이하. 그래서 어떤 주제 문장이 있을 수 있죠. 자, 세 번째 마찬가지 어떤 문제점 비슷하긴 한데 문제점을 제기를 해요. 어, 지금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극심하다. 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걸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 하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경우도 요지나 주장이 될 수 있겠죠. 해결책을 제시하면 이것도 마찬가지. 그죠? 주제는 중반부 이하 해결책을 제시한 게 이 글의 주제가 되겠지.
됐나요? 어, 그냥 나름대로 어떤 어, 문장의 구조들을 자꾸 보는 연습들을 하면서 그냥 문제만 달랑달랑 풀고 넘어가지 마시고, 일단 그 숙제해라 그래서 나머지 문제들 문제 풀고 맞췄다 와 이게 아니고, 이 문제를 통해서 쌤이 어떻게 문제 접근하라 그랬지? 이 문제는 그래서 주제 문장이 뭐지? 어, 그런 고민들을 좀 하시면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그리고 거기서 나온 단어들 있잖아. 단어들 막 추려가지고 따로 단어장에 좀 적어 놓으세요. 그죠? 단어장에 적어 놓으시고 때마다 시간마다 어휘는 너무 조금 중요한데, 음, 하여튼 그거 단어 많이 좀 익혀주시고요. 자, 일단 다음 주까지는 단어 테스트는 따로 치지는 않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쌤이 뭐 다음 주 삼월달 들어가면서 단어 테스트를 좀 어, 치려고 했는데, 일단 다음 주까지는 기존에 하던 대로 하, 해서 어, 그다음 그 하던 어떤 수업의 어, 부분들을 중심으로 일단 하도록 하고, 단어 테스트나 이런 부분들 막 가미를 하게 되면은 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온라인상에서 음, 테스트를 몇 번 도전했고 그까지 다 보여요. 어, 그 영단어 종결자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게 되면 아이디 비번 부여해서 테스트 할 수 있거든. 예전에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몇 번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어, 또 왜 도전을 했고 그 다음에 몇, 어, 어느 정도 이제 맞췄고 이런 것까지 다 나오거든. 다 나오는데 어, 그렇게 온라인상에서 이제 막 이렇게 클릭해서 뭔가를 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그 다음 또 혹시 안 했으면 그것도 찾아야 되고 막 이러니까 일단 다음 주까지는 기존 하던 수업에 중심적으로 해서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주부터는 어쨌든 너무 단어를 안 외우고 있을까봐 좀 단어 테스트를 좀 어, 넣어서 하는 걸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팔 번 질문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왔네. 음, 다음 글의 요지, 주장 같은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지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거부터 보시는 거야. 아, 무슨 내용이 나왔냐. 자연 환경을 훼손시키면서 운동시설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자연 환경 훼손시키, 운동시설. 일상에서는 어, 운동 가능 여부가 주변 여건에 영향을 받는다. 어, 운동에 대한 이야기, 주변 여건. 그 다음에 삼 번, 운동을 위한 시간, 공간 따로 정해놓을 필요가 있다. 사 번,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운동량을 계획해야 된다. 오 번, 짧더라도 규칙적으로 운동. 자, 포인트 뭐야? 중심 소재. 운동이지, 운동. 그죠? 운동을 뭐 어떻게 하느냐가 지금 포인트가 될 거 아니에요? 요 중에 정답은 있을 거고요. 아, 대략적으로 일단 추측을 한 다음에 내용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적혀있는 내용하고 지금 뭔가 밀접한 부분이 있으면 바로 정답 찾고 넘어가. 그냥 딱 그거다라고 지금 감이 딱 와버리면 그냥 바로 그거 찾고 넘어가세요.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그죠? Expert advice, 충고합니다. 사람들한테 to take the uh, stairs instead of the elevator. Take the stairs. 계단을 타고 가세요. 뭐 대신에? 엘리베이터 대신에. 많이 들어보죠. 그죠? 어, 계단을 이용하면 더 건강해집니다. 이런 표현 아니야? 자, walk or bike to work. 그 직장에 그 뭡니까? 걷거나 자전거 타고 가세요라고 이런 어떤 어, 조언들을 합니다. These are good strategy. 이것이 아 그래서 아 뭐 운동하라는 이야기잖아, 그지? 운동하라는 이야기인데 어쨌든 이것이 좋은 이제 전략입니다. 뭐 climbing stairs, 아까 위에 말했던 계단 오르는 것이 어, 제공하죠. 여기 동사죠. Provide a good workout. 좋은 운동을. 그리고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walk or ride a bicycle 하는 사람들이 어, for transportation. 그냥 이제 그 걷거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뭘 위해서? transportation, 이동 수단으로 걷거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most often meet. 여기 이제 동사 meet 자리죠, 그죠? 대부분 어, 만납니다. 이때 meet은 만난다라기보다는 그들의 어떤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정도의 의미가 맞죠? For physical activity, 어떤 신체적 활동에 대한 그들의 어떤 필요, 욕구를 충족시킵니다. 이렇게 되겠지? 어, 자, 여기까지 하니까, 어, 뭐, 운동해라는 이야기예요. 일상적인 부분에서 좀 운동해라. 음, 음, 바로 지금 정답으로 연결하기에는, 어, 뭐, 규칙적으로 운동하라는 건지, 운동량을 계획하라는 건지, 공간을 따로 주라는 건지, 여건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건지, 운동 시설을 뭐 자연 환경하고 연결을 짓는 거라든지, 아직 바로 연결시키긴 좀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운동을 해라는 이야기고요. 그러나 나왔거든, 문장에서. 그러나 나왔단 말이야. 이거 일반적인 통념 아니야, 이거? 지금 아까 전에 쌤이 구조적인 부분들 이야기했을 때 일반적인 통념을 이야기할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럴 때는 그 중반부 이하에서 뭔가 이 글을 쓴 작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나오더라. 어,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face barriers. 아, 이거 지금 하고 싶은 말이죠. 어떤 그런 barrier. 장애물, 장, 장벽, 그죠? 어, 장벽에 face, 직면합니다. 얼굴 아니죠. 동사입니다. 직면합니다. In their environment. 그들의 이제 환경에서 어떤 환경? That prevent such choices. 어떤 어, 그러한 선택을 prevent, 막는 환경의 장벽에 직면합니다. 승강기를 타는 것 대신에 어, 이제 계단을 오르거나 자전거나 뭐 걸어서 가기를 가라라는 게 일반적인 조언인데, 근데 장벽이 있다고, 일반적으로. 자, 무슨 장벽일까? Few people, 없다는 이야기죠. Few, 아까 나왔을 때 거의 없는. Would choose, uh, choose to walk or bike on roadway. 어, 어떤 <clears throat> 도로에서, roadway니까 도로에서 걷거나 자전거를 선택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어떤 도로? Lack safe sidewalk or uh, marked bicycle lane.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안전한 인도라든지 아니면 marked bicycle lane, 자전거 차선이 표시된 그런 것이 lack, 부족한 도로에서 이 말이잖아. 어, 자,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걷거나 아니면 자전거 타는 사람이 거의 없겠죠. 자전거 도로라고 해서 그 도로 옆에 자전거 이런 선을 그거는 놨어. 그런 길들이 있어요. 선생님도 집에서 예전에 한, 한 몇 년 되긴 했었는데, 선생님 집에서 어, 학원까지 자전거 타고 한 몇 달간 온 적이 있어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도로를 타고 이렇게 오다가 중간에 신천대로를 타고 이렇게 오다가 다시 또 도로를 타고 오는데 자전거 도로가 있는 거리가 분명히 있어. 있는데 정말 자전거만 다닐 수 있을까요? 어, 안 돼. <laughs> 왜냐하면 그 갓길에 차를 대놓은 데도 진짜 많고요. 정말 위험해. 그 차를 대놓고 있으니까 뭐 어디 가게에 간다고 차를 대놓고 있으니까 자전거는 그 뒤에 갔다가 차 앞에 있으니까 차를 이렇게 넘어서서 가려고 하면 도로로 어, 인도로 올려가려고 하니까 인도에 또 사람이 많거나 아니면 또 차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막 차들이 막 다니고 있거나 막 내려서 막 가야 될 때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자전거 도로 자체가 없는 길이 어, 훨씬 더 많고요. 그죠? 그럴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뭐 자전거를 타고 가거나 이런 걸 선택하기가 어렵죠. 콤마 where 자리요 지금 어, 뭡니까? 관계부사입니다. 아, 그 차들이 speed by, 뭐 옆에 옆에서 차들이, 그죠? 차들이 빠르게 지나가는 거죠. Speed by. 아니면 어, 어떤 또 곳인데 어, 앞에 있는 문장을 전체 취급하고 있죠. 관계부사 The air is polluted. 차들이 막 지나가거나 아니면 공장지대거나 이래서 공기가 좀 오염되어 있는 그러한 뭐예요? 이러한 어떤 그 환경적으로 뭔가 좀 불가한 자전거 타는 것이 걷는 것이 불가한 곳이 있더라. 그래서 그런 운동을 못 하더라. 이거 아니에요? 자, 자연 환경을 훼손시키면서 아직 그 내용 안 났고요. 이 번 일상에서 운동 가능 여부는 주변 여건의 영향을 받는다. 어, 이거 아니야? 주변 여건이 지금 자전거를 탈 수가 없는 여건인데요. 자, 삼 번 시간 공간 따로 정해놔라. 거기에 대한 이야기인가? 아니죠. 운동량. 오 번 규칙적인 운동. 보다는 지금 주변 환경이 이러면 운동 못해라는 이야기잖아요. 여기까지만 해석했을 때도 정답이 이 번 나올 텐데. 어, 혹시 그러면 좀 더 가볼게요. Few 없다는 이야기죠. Would choose to walk, uh, walk up stairs. 자, 아까 계단을 또 올라가는 이야기도 있었으니까 inconvenient. 좀 불편하고 그 다음에 unsafe stairs in modern building. 현대 빌딩에서 모든 계단들이 다 깨끗하고 깔끔합니까?
아니거든. 승강기로 타고 주로 가는 어떤 그런 건물들 보면 비상구에서 계단들 가보면 막 물건이 적재돼 있는 곳도 있고요. 굉장히 더러운 곳도 있고요. 그렇던데. 어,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는 또, 어, 거의 없다는 거죠. 이 어떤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사람을, 어, 계단을 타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Few people이에요. Few people. 위에 있었던 few people. 자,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잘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주변 환경에 따라서. In contrast에서 대조적으로 나왔지. 대조적으로, 대조적이니까 잘 한다. 운동을 잘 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겠죠. 사람들 living in neighborhood with safe biking and walking lanes. 그러니까 어떤 그런 어, 안전한 그런 어, 안전한 그 바이킹 타는 어, 안전한 자전거 도로와 그 다음에 walking lane 산책로, 그죠? 산책로를 가진 이런 어떤 그 동네죠. neighborhood에 사는 사람들, living이 앞에 있는 people 꾸며줍니다. 그 다음 또 public park 이런 거 어, 어떤 어, 공원이라든지 공공공원, 그 다음에 자유롭게 available exercise facilities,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운동 어떤 기구 이런 것에서 사는 사람들은 use them, 그것들을 사용합니다. 자주. Their surrounding encourage, encourage physical activity, 어, 신체 활동들을 어, 그들의 신체 활동들을 막 이렇게 장려하면서 뭐 이렇게 되겠죠. 그들의 주변이 신체 활동들을 장려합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뭐 지금 마지막 부분에서도 정답 다 나왔죠. 정답 이 번 자리 되겠지. 오케이. 네, 그 구 번 문제 한번 풀어.